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요번에 특허까지 받은 차량이고 정식적으로 교통안전공단에서 구조 변경까지 다 끝난 차량인데 스타렉스 캠핑카이고요. 뒤에 샤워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한번 오늘 리뷰할 테니까 꼼꼼하게 보시고서 내가 쓰기에, 우리 가족이 쓰기에 괜찮을 것 같네 라고 생각하신 분 연락 주시면 바로 계약할 수도 있고요. 또 이런 차량을 주문 제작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형식이고요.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바디로 만든 차량입니다. 중신형이고요. 아시겠지만 중신형 모델은 이렇게 그릴 다이아몬드형이고요. 안에 실내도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중신형 모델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타이어 트레드, 뒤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루프탑 텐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서도 성인 두 명이 잘 수 있을 정도로 루프탑 텐트가 들어가 있는데 기가 막히게 단단하고 쓰기 좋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왜 육 인승이냐면 앞에 삼 인에다가 뒤에 멀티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여섯 명이 탈 수도 있고 잠자는 데에도 네 명은 거뜬히 잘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맨 뒤쪽에 이게 포인트입니다. 요 뒤쪽에 샤워실을 만들어 놓았는데 요거는 이따가 제가 뒤에 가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문을 딱 열면 접이식 백미러, 그 다음에 작은 스피커가 되어 있고요. 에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아름답게 예쁘게 삼 인승으로 커버를 씌워놨고요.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의 주행거리를 한번 보시면 계기판상의 주행거리는 현재 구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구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이쪽에 보면은 아, 신형 오디오와 블루투스 기능 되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기능까지 싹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짠! 지금은 이제 멀티 시트를 제가 싹 펴놓았는데 나중에 삼 인승 의자가 돼요. 뒤에도 삼 인승이기 때문에 삼 인이 앉을 수가 있고 앞에 삼 인, 삼 인 해서 육 인승으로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도 보면은 루프탑 텐트가 되어 있으니까 요 가운데 잠잘 수 있는 공간을 위로 올리면 뭐 서서도 충분히 다닐 수 있고 아니면 쫙 내리면은 나중에 위에서도 두 명, 밑에서도 두 명 잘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밑에 쪽에도 다 이렇게 요트 매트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 놓았습니다. 청수 물 누울 수 있는 주입구, 그 다음에 한전 충전할 수 있는 곳, 십이 볼트 시가째 꽂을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이거는 외부 샤워기, 나중에 물을 빼서 간단하게 발을 씻을 수 있는 외부 샤워기까지도 해놓았습니다. 이쪽 공간을 특허를 받아놨는데 문을 딱 열면 샤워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샤워실, 그 다음에 코너 세면대, 이쪽에도 나중에 이쪽에는 이제 이동식 변기 놓고 볼일도 볼 수 있는 공간을 해 놓았고요. 양쪽에도 이렇게 카라반 창문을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유 있게 두 명이 샤워해도 될 공간들을 확보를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카라반 창문과 함께 어닝 달아 놓았고요. 이쪽에도 들어가고 나갈 수 있는 공간들을 해 놓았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서 더 꼼꼼하게 리뷰할 테니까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침상 매트였다가 이렇게 의자로 놓으면은 세 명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되고, 뭐 가족이 있다 그러면 앞에 두 명 여유 있게 앉으시고 여기 뒤에도 여유 있게 앉으시면 네 명이 타고 다니는데도 불편하지 않다. 그렇게 해서 되어 있고요. 나중에 요거를 요 이쪽에 아래 앞뒤로 조절하는 게 레버가 있어요. 뭐 이렇게 조절해서 여유 있게 이쪽 공간 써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앞으로 당기셔도 충분히 뒤쪽 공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요거를 반대쪽에 꽂아요. 이렇게 꽂은 다음에 내리면 자, 이렇게 공간이 나와요. 그 다음부터는 순차적이에요. 자, 이거 이것도 내려, 그냥 내리고 이거는 뒤로 뉘어 뉘어 끝! 이렇게 되면 침상 공간 두 명 이렇게 누워도 됩니다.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충분히 두 명이 잘 수가 있고요. 자, 전자레인지 돼 있고요. 자, 무시동 히터, 그 다음에 인버터 스위치가 되어 있고 이백이십 볼트, 그 다음에 시가체 꽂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이쪽에 확보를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조그만 싱크볼을 해놓았고, 실내 등, 그 다음에 위에 등까지 물 쓸 수 있는 작은 컨트롤 박스를 해놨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이렇게 들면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작은 냉장고를 해놓았고, 그 다음에 뒤쪽에 아까 얘기했듯이 샤워실 백칠십삼 도 안 닿아요. 충분히 여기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자리가 나옵니다. 위쪽 공간을 한번 보시면 뭐 끄떡 없거든요. 제가 한번 위에 올라가 볼 거거든요. 간단합니다. 이거를 내리면 돼. 그냥 내리면 끝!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이 발판 밟고 올라가면 끝입니다. 엄청 부드러운 매트가 되어 있고 두 명 자도 되고, 이렇게 열면 엄마 밝어라. 양쪽도 이렇게 열면 이렇게 밝은 공간들이 나옵니다. 이쪽 공간을 넓게 쓰고 싶다. 손으로 그냥 밀어. 그럼 끝입니다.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최대한 한번 해봤습니다. 굳이 뒤에다가 샤워실을 넣을 필요가 있을까? 근데 저희가 캠핑카를 많이 팔다 보니까 샤워실 공간을 쓰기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리뷰를 하는 차량인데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보시고서 이런 차량이 있으면 계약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앞으로 더 멋있는 캠핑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 차량 판매하고 이 차량 외에도 많은 캠핑카가 있으니까 오셔갖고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